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보성파워텍입니다. 보성파워텍 수급 보시겠습니다. 보성파워텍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어느 한쪽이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좀 밀렸다. 일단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 누적 수급을 일단 갖고 있고 거래량도 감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옆으로 이제 횡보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7,500원 정도를 이탈하게 된다면 한 번 더 이격도 좁히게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그냥 기본 N자형으로 빠지면 뭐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갖고, 이 나오게 된다면 요 돌파한 고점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5일날 말씀드린 날짜 바꾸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을 이제 지켜주냐, 요 75,030원 정도 라인이 이제 중요하게 되겠죠. 저점이 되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그러니까 75,000, 7,530원 정도 라인이 일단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요 구간을 이탈하면 그렇게 아니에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가는 8,470원이나 요 전고점 한번 때릴 수 있겠죠. 그리고 눌렸을 때에는 8,170원을 웬만하면 지켜주는 게 좋은데, 여기 전저점 있잖아요. 1,000원 정도를 지켜줘도 여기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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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이제 N자형이 생기고, 그러면 요 조그만 N자형 얼추 이제 가격이 비슷해지고, 조그만 N자형이 1,770원, 조금 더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10,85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는 여기서 이제 조그맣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빠지고 이제 rebounding 나오고 못 넘어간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요렇게 빠지는 N자형이 이제 아주 조그만 N자형, 예, 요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하나. 얘도 큰 N자형으로 잡으면 요 구간하고 이탈을 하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으로 일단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1,800원 정도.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 이제 추세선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최대치로 빠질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현재 자리 이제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돼요. 그러니까 요 하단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그러니까 목표치까지 오더라도 추세대 하단에서 이제 양봉 나면 매수로 보는 거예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